2장 블록체인의 주요 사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의 종류, Hyperledger project, 전자 정 부 발달의 10단계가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세 종류가 대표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나카모토 사토시가 최초로 만든 오로지 거래에만 치중한 암호화폐로 어떠한 서류 및 증명이 필요 없고 다만 모든 사람이 해당 IP로 거래를 했다는 정보가 뿌려지는 형태입니다. 문제를 풀면 보상으로 코인을 주는 방식입니다. 이더리움은 거래나 결제뿐 아니라 계약서, SNS, 이메일, 전자투표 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투명하게 운영할 수 있게 확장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빠른 개발 시간과 다양한 상호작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블록체인 기반의 프로토콜 겸 암호화폐로 단위는 XRP입니다. 금융거래를 목적으로 개발됐기 때문에 실시간 일괄 정산 시스템과 환전, 송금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습니다. 알고리즘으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다른 암호화폐와 달리 중앙 집권화된 발행, 유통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리스크가 한 곳에 집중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Hyperledger 프로젝트는 오픈소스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여 장악과 동시에 블록체인 기술의 발전 속도를 높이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사물 인터넷에 많이 쓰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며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을 완전히 인식하고 다양한 용도로 채택할 수 있는 표준을 만들기 위해 하이퍼레저 플랫폼은 유연하고 확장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스토니아 전자 정부의 역사는 1997년 전자 정부 도입, 2000년 전자세금 납부 시스템 도입, 2005년 전자투표 실시, 2008년 블록체인 의료정보 관리체계 도입, 2012년 정부 내 블록체인 시스템 구축, 2014년 전자영주권 출시 등이 있습니다. 에스토니아가 블록체인에 관심을 가진 것은 2007년 러시아로부터 대규모 사이버 공격을 받으면서부터였습니다. 2012년부터는 의료정보관리 시스템, 상속 등록, 공공문서, 사업자 등록 등 다양한 정보 업무를 관리하는 국가정보 교환 플랫폼 엑스로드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에스토니아 정부는 블록체인과 관련된 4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전자세금 납부 시스템은 납세자에 대한 과세 및 환급을 지원하는 전자세금 납부 시스템으로서 에스토니아인들은 모든 세금 신고 중 약 95%를 전자세금 납부 시스템으로 납부하고 있습니다.
전자헬스 서비스는 의사가 응급상황 발생 시 전자 시스템을 이용하여 환자의 혈액형이나 앓고 있는 질병과 같이 중요한 정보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전자투표 시스템은 유권자의 물리적 위치나 연결된 디바이스와 관계없이 인터넷에 연결만 되어 있다면 간단하고 편리하게 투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전자투표 솔루션이 핵심 인프라입니다. 이를 적용함으로써 국회의원 선거율을 7%에서 25%로 상승시켰고 3분의 1의 투표자가 자국이 아닌 해외에서 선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자경찰 시스템은 순찰차에서 떨어져 도보로 이동하는 동안 무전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며 각 순찰관의 위치와 상태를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위치 추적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카스파르 코리우스가 주장하길 전자 정부 발전에는 10단계가 존재한다고 했는데 1단계 가짜 디지털 단계, 2단계 디지털 전환 단계, 3단계 운영 효율성을 달성, 4단계 국경을 넘는 단계, 5단계 클라우드로 이동하는 단계, 6단계 정부 서비스를 앱스토어처럼 제공하는 단계, 7단계 보이지 않는 정부를 구축, 8단계 token economy로의 진입, 9단계 AI 기반의 정부 시스템 구축, 10단계 물리적인 국토와 국민에서 벗어나서 통합사회로 이르는 단계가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